아, 귀찮아. 꼭 싸워야 돼? 살기 잘 손님들이로군요. 오만. <laughs> 꿰뚫어주지. <laughs> 이걸로 끝이다. <웃음> <웃음> 그만 접시죠. l o o u 들 eyes to me. t h a 들 몽마리다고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아고헤라의 손에 몽마리다고. 생기하게 가죠! 이아로 끝이다! 도망쳐보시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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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시 으아, 으아, 으 i <sweak>